냉탑이 냉동기 두 개 육백, 육백에 저거
응. 탑하고.
총 합쳐서 팔천 가까이 들었어요.
응.
총 합쳐서.
냉동만요? 아, 차하고 다 해서?
예, 예. 칠, 아니, 아니죠.
리프트가 다 해서요?
다 따로죠, 그때는.
리프트 빼고 이천삼백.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안 그래도 때마침 그날에 사장님 전화 끊고 그 군포에 계신 분이 나 이스즈 냉탑 사고 싶다. 그래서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라. 용인에 계신 분이 있으니까. 근데 그분은 저거 아 리프트 필요 없.
있어야 안 돼요?
그러면 윙 해가지고 옮겨 드리면 돼요.
아니, 왜냐면, 예, 리프트도 이, 올, 올, 한 일 년 못 탔거든요, 리프트.
아깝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깝잖아요. 사백오십, 오백 줬잖아요. 그 정도.
뭐 이것저것 하면 뭐 거의 칠백 가까이 들어가지.
어.
이십사만인 줄 알았더니 이십삼만 얼마 돈, 거의 이십사만이에요, 그러니까.
투냉으로 쓰셨어요? 투냉으로 쓰셨어요?
이건 투냉이에요.
그러니까 투냉으로 쓰셨어요?
예.
두 개 다?
예.
칸막이에서?
예, 그죠.
음,
거의, 거의, 뒤쪽은 거의 안 쓰고, 앞냉만 쓰죠, 거의.
음.
그리고 이거는, 차는 이거는 지금 펌프가 원래 두 개에다가 에어컨 점프시키잖아요.
그렇죠. 예, 예.
펌프 세 개예요.
음.
처음에 제작할 때 제가 뭐, 딴 거 타다가
잘하셨네요. 예. 콤프는 다 별개로 해야
에어컨이 돌아가요. 딴 차들 에어컨.
안 시원하잖아요.
<laughs>
같이 돌아가야 되고. 일 톤도 마찬가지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트윈 콤프, 트윈 콤프, 예, 트윈 콤프 찾는 거예요.
톤이, 어, 트윈 펌프. 이건 근데 펌프가 세 개로.
야, 그럼 돈 많이 들으셨네. 지금 가구에다가 냉탑 올리고 앞에 이거 이분이 에어서스 넣었어.
예.
에어서스 넣었는데 요즘에 이제 넣었거든, 에어서스. 옛날에는 없었지. 에어서스 넣는 게 앞에 게 이백팔십에서 삼백이야, 삼백. 뒤에 거는 한 오백 들어가고, 맞죠? 근데 뒤에는 잘 안 넣지, 삼 점 오 도는. 이게 그냥 타보면 약간 딱딱한 느낌은 있어, 이스즈가. 딱딱한 느낌. 그래서 최근에 에어서스 달려있는 저기 더센 더센이 인기가 많아. 에어 시트, 에어 시트.
그래서 에어건도 있어요, 저기.
아, 따로 해놓으셨네.
<laughs> 청소할 때도 편하고.
온도 잘 떨어지네. 테스트할 때 틀어놓고 계속 떨어지는 거 보는 거야. 근데 빨리 떨어지잖아. 고정일을 하셨어요?
네?
고정일을 하셨어요?
아, 그죠.
줄자 있어? 광폭이니까 이천삼백 조금 빠져. 이천이백팔십. 턱아리까지 하면 뭐 한 이천이백육십 잡으면 돼.
십 정도 나와요.
예, 예, 육십 정도. 턱아리. 딱 이천.
딱 이천.
일로 와, 안에 찍어야지. 사천구백오십.
사천구백. 원래 딱 오천인데, 오천인데 이거 보강해달라고 하고, 네네.
끝내라고 양쪽. 영업용번호판 중고트럭매매 주 디젤트럭.
아, 이것도 다 교환을 했어요.
음, 하부도 좋네요. 하부도 녹난 데 없고 좋아요.
네.
보세요.
냉탑이 냉동기 두 개 육백, 육백에 저거
응. 탑하고.
총 합쳐서 팔천 가까이 들었어요.
응.
총 합쳐서.
냉동만요? 아, 차하고 다 해서 리프트가 다 해서요?
예, 예. 칠, 아니, 아니죠. 다 따로죠, 그때는.
리프트 빼고 이천삼백.
그 다음에 붙인 거죠.
한 그러면 냉동기 두 개 하고 해서 저게 탑이 한 천오백 정도 하고 다 해서 이천삼백 정도 들었을 거예요.
다, 다.
이천삼백. 리프트가 오백.
리프트는 이제 별개로 나중에 달았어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이제 그 하부 보강한 거, 유압식 그거, 저거하고 에어서스하고 그게 삼백 얼마에다가 저거 뒤에 리프트 육백 얼마, 거의 구천 가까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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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넉 잡아. 그만 구천 들었다. 구천 들었다. 구천 어차피 넘버 때문이라도 기간은 조금 걸려요. 오늘 만약에 군포분이 운 좋아서 남바까지 같이 하는데 제가 이 자꾸 이제 어필했거든요. 그분은 하는 회사가 임대 넘버가 있어요. 넘버가 필요 없어요. 근데 저걸 넘버를 찢어버리면 더 바보가 된단 말이에요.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그분 설득해서 야, 이 기회에 빚을 내서라도 넘버 채로 살아. 그렇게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전화상으로. 그래서 와서 이제 정확하게 차를 한번 보고 얘기를 한다더라고. 정 안 되면 뭐 차가 결정나면 남바는 따로 찢어야 되고,
남바 찢으면 어떻게 돼요? 딴 데다 달아요?
남바, 그렇죠. 남바만 찢으면 남바는 딴 데로 달고 차가 어디로 갈 건지 결정을 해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치.
차는 차만 마음에 든다 그러면 결정을 해놓고, 남바는 요것도 연식이 있어서 넘버 인수하는 분이 또 넘버 취등록세를 또 낸단 말이에요. 이게 한 백오십 정도 나와요.
아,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사람들이 달려있는 걸 선호하는 거고, 예, 따로따로 이제 사는 거보다.
아, 그러긴 하죠. 그래야지 저게
근데 요즘엔 뭐 신차급 이런 것들은 사장님은 광폭 윙에 오토로 살 거예요? 오토?
오토를 사고 싶은데 오토가 없으니까.
음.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